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델리 알리라는 유명한 영국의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같은 팀에 있었죠. 몇 년까지만 해도 그 천재적인 재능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경기력이 자꾸 떨어지면서 입지가 좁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좀 실력이 떨어지는 팀으로 옮겨갔어도 주전으로 뛰지를 못했어요. 결국 영국 리그보다 수준이 떨어지는 터키, 튀르키예 리그로 가게 됩니다. 이 선수에 대해서 어떤 유명한 축구 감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알리의 경기를 봤는데 공을 빼앗겼는데도 뛰지 않고 걸었다. 그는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하나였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로 갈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배고픔을 잊었다. 배고픔을 잊었다. 이것이 쇠퇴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배부름을 원하지만 여러분, 배부름은 위험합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십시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배가 부르면 아무리 맛있는 꿀이라 해도 싫어지고, 그러나 배가 고프면 아무리 써도 달게 먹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말씀의 흐름상 여기에 나오는 꿀과 쓴 것은 친구의 아픈 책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6절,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친구가 충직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주는 책망은 몸에 좋은 꿀과 같다. 그러나 배가 부르면 이 책망이 싫다는 것이죠. 또한 친구의 아픈 책망을 쓴 것으로 볼 수도 있어요. 당장은 쓰고 아파요. 듣기 싫습니다. 그러나 나를 생각해서 하는 책망은 입에는 쓰지만 건강에는 좋은 쓴 약과 같습니다. 그런데 배가 부르면 부족한 것이 없고 아쉬운 것이 없으면 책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11장과 12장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11장에서는 르호보암이 왕이 금방된 어려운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17절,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자, 르호보암이 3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변질됩니다. 12장 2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자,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1절입니다. 1절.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자, 형편이 힘들었을 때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 말씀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견고해지고 자기 세력이 강해졌을 때 하나님 말씀 버렸어요. 여러분, 배고픔을 잊어버릴 때, 배가 불렀을 때 하나님 멀리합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 봅시다. 왜 배가 부르면 하나님 말씀을 버릴까요? 신명기 8장 12절부터 14절을 보십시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마음이 교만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교만해질 때 일어나는 현상은 바로 이어지는 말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잊어버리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왜? 지금 나는 배가 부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지킬 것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사울을 생각해 봅시다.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은 겸손했어요. 외모가 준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아버지를 섬겼고 아버지의 마음을 살필 줄 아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변해요. 왕이 되고 나서 변합니다. 사무엘상 15장을 보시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좋은 전리품을 남깁니다. 왜 그랬을까요? 15장 24절 30절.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30절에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백성들 앞에서 나를 높이사. 무엇입니까? 왕의 권위, 리더십 지켜야 했다는 것입니다. 왕이 된 후에 사울에게는 지켜야 할 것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켜야 할 것들이 많아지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일까요? 아닙니다. 사명으로 왕관의 무게를 감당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과 사명으로 그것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두 가지 반응이 가능해요. 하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 엄청난 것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갈 수도 있어요. 부유해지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또 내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 힘으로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배가 부르면 여러분 위험해요. 그러나 반대로 이 땅의 불편함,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족함을 느끼고 가난함을 느끼는 것은 천국을 그리워하게 만들어줘요. 저는 마태복음 5장 3절이 참 좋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자, 이 말씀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시는 팔복의 첫 번째라는 사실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원리입니다. 천국이 누구 것이냐 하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 쉽게 말하면 이 땅의 것들로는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사모하는 사람들, 천국을 그리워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자에게 천국을 주십니다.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별로 힘들지 않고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천국 없어도 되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을 안 주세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천국이 정말로 필요한 사람에게 천국을 주십니다.
켄 가이어라는 분이 쓰신 하나님의 침묵, 이 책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모든 슬픔과 모든 눈물과 모든 이별과 모든 죽음은 이곳이 우리의 본향이 아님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고난과 침묵이 없다면 우리는 거쳐 지나가야 할 숙소를 고향으로 착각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의 안정과 행복을 찾게 된다면 아마도 다른 곳에서는 그런 것들을 결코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배가 부를 때 조심합시다. 하나님 멀리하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도록 몸부림칩시다. 그리고 배가 고플 때 힘들지만 감사합시다. 천국이 더 그리워지니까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의 가난함을 부유하나 가난하나 우리에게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